제가 드디어 단팥빵하고 야채빵을 사왔습니다. 먹기 어렵다는 줄을 지금 몇 시간 서가지고요. 간신히 사왔어요. 예? 야, 진짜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예. 야, 빵이 부들부들하고요. 느낌이 아주 그냥 이 단팥이 맛있네. 단팥이요. 야채빵 우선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야, 야채빵도 엄청 맛있네요. 고소하고. 야, 여러분 대박입니다. 대박. 지금 거의 한 30분 줄 서가지고 샀어요. 어우, 와, 맛있는 이유가 딱 있네요. 진짜 여러분 군산 지나시는 분들은 기다리시는 시간 아까워하지 마시고 이성당에서 빵 한번 드셔보세요. 어우, 네, 진짜 최고의 맛이네요. 저희는 잔뜩 샀습니다. 저희는 직원들 좀 갖다 주고 아는 사람한테 드리려고 제가 혼자서 잔뜩 샀어요. 두 박스나 샀습니다. 두 박스. 네. 와, 일반 빵은 있는데 일반 빵은 사지 마세요. 맛없어요. 자, 여러분들 이성당 빵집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. 네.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예.